여러분의 마음 한 구석을 어루만지는 시간, 인생의 중간쯤에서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DJ 강대성입니다. 오늘도 이 늦은 시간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벌써 9월 셋째 주네요. 올 한 해도 어느덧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연말이 다가올수록 우리는 돌아보게 되겠죠. 올해는 뭘 했나, 내년엔 뭐가 달라질까 하면서 말이에요. 특히 우리 세대, 바로 중년에게 이런 시간의 흐름은 더욱 특별한 의미로 다가옵니다. 젊지도 않고 그렇다고 완전히 노년도 아닌 애매하고도 무거운 이 시기. 하지만 동시에 가장 많은 경험과 지혜를 쌓아가는 시기이기도 하지요. 오늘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현실 이야기를 네 편의 사연을 통해 깊이 있게 나눠보려 합니다. 어떤 분들은 아, 정말 내 이야기네 하실 거고, 또 어떤 분들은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하며 위로를 받으실지도 모르겠어요. 먼저 잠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어떤 기분이 드세요? 기대감? 아니면 불안감? 아마 대부분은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여 있을 겁니다. 그 복잡함, 그 애매함이 바로 중년의 정서가 아닐까 싶어요. 특히 직장에 대한 불안은 중년이 당면하는 가장 중요하고 현실적인 위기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일자리를 잃을까 하는 걱정을 넘어서 그 안에는 내 가치가 사라지는 건 아닐까, 내가 쓸모 없어지는 건 아닐까 하는 존재론적 불안까지 깔려 있어요. 첫 번째 사연부터 함께 들어볼까요? 첫 번째 사연, 직장 불안. 저는 올해 52입니다. 한 회사에서 25년 동안 성실히 일해왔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회사가 구조조정 중이라 조기 퇴직을 권유한다는 말을 팀장에게 들었습니다. 순간 눈앞이 아득해졌습니다. 가정도 있고 아직 대학생인 아이도 있습니다. 퇴직금이 있긴 하겠지만 앞으로 뭘 해서 살아가야 할지 막막합니다. 50이 넘은 나이에 다시 일자리를 찾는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이미 다들 아실 겁니다. 저만 이런 건 아니겠지만 매일 아침 회사에 출근하는 발걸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네, 우리 청취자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25년을 묵묵히 일했는데 돌아오는 게 조기퇴직이라니 서글픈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25년이라는 숫자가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27에 입사해서 52까지 인생의 가장 황금 같은 시기를 한 곳에 바친 거예요. 아이가 태어나고 걸음마를 배우고 초등학교 입학하고 중고등학교를 거쳐 대학생이 될 때까지의 모든 시간을 그 회사와 함께한 거죠. 우리 사회는 평생 직장이라는 말을 사라지게 만들고 이제는 평생 불안을 남겨놓은 것 같네요. 젊은 시절엔 열심히 일해서 집 사고 아이 키우면 안정될 거라 믿었는데 막상 그 시점이 되면 당신은 더 이상 필요 없다 말하는 냉혹한 현실이죠. 특히 요즘같이 변화가 빠른 시대에는 더욱 그래요.
AI 디지털 전환 언택트. 새로운 용어들이 쏟아져 나올 때마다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나는 뒤처지고 있는 건 아닌가? 저도 3년 전에 명예퇴직했습니다. 제 취업은 꿈도 못 꾸고 택배 아르바이트 중이에요. 50 넘으면 이력서에 나이만 적어도 탈락이더군요. 씁쓸합니다. 저는 작년에 퇴직하고 지금 작은 카페를 운영해요. 수입은 줄었지만 마음은 편해졌습니다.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에서 중장년 취업 프로그램 들었는데 도움 됐어요. 한번 알아보세요. 전 치킨집 사장님이 되었어요. 힘들지만 누구 눈치도 안 보고 좋습니다. 벌써 이렇게 많은 문자가 오고 있네요. 정말 절실한 문제구나 싶어요. 택배 아르바이트를 하고 계신다는 분, 정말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하지만 그 일 자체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오히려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일하고 계신 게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카페 운영하시는 분, 치킨집 사장님이 되신 분의 이야기를 들으니 조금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마음이 편해졌다, 누구 눈치 안 보고 좋다는 표현이 인상 깊어요. 사실 우리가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단순히 업무 때문만은 아니잖아요. 상사 눈치, 동료 관계, 회사 정치 이런 것들에 지쳐가면서도 월급을 받아야 하니까 하며 참아왔던 거죠. 어쩌면 이런 위기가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물론 경제적인 부담은 현실적인 문제지만 처음으로 내 마음에 솔직해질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하거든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세대가 무능한 게 아닙니다. 그저 사회 시스템이 나이 든 사람을 밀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방금 보내주신 문자처럼 새로운 길을 찾으신 분들도 계시네요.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 같은 곳에서 중장년 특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요즘은 생애전환기 지원 사업이라고 새로운 분야로 전환할 때 도움을 주는 제도들도 있어요. 여기서 잠깐, 직장을 잃는다는 게 단순히 수입원을 잃는 것만은 아니잖아요. 사회적 정체성도 함께 사라지는 느낌이 들죠. 나는 누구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되고요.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런 시기가 진짜 나를 찾아가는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완전히 무너지지 않도록 작은 일이라도 붙잡고 삶을 이어가는 것, 그리고 함께 목소리를 내어 구조를 바꾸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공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아무리 천천히 가더라도 멈추지만 않는다면 괜찮다. 어쩌면 우리 삶이 꼭 그렇지 않을까요? 빠르지 않아도 남들보다 조금 늦어도 멈추지 않고 걸어가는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의미 있는 겁니다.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 부모 부양과 형제 갈등. 저는 3남매 중 둘째입니다. 어머니께서 거동이 불편해져 요양원에 모시게 되었는데 문제는 간병비와 돌봄 책임이었습니다. 형은 경제적 형편이 어렵다며 발을 빼고 여동생은 아이 키우느라 바쁘다며 책임을 미룹니다. 결국 저 혼자 어머니 병원비와 요양원 비용 대부분을 부담하고 있습니다. 형제끼리 의가 상하는 게 이렇게 서글픈 일인지, 가끔은 내가 왜 다 짊어져야 하지? 하는 억울한 마음이 올라옵니다. 부모 부양 문제 참 예민하고 무거운 주제입니다. 효도는 다 같이 하자면서 막상 돈과 시간이 들면 서로 책임을 미루는 경우가 참 많죠. 누가 더 희생할 것인가의 싸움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히 가족 문제를 넘어 우리 사회 돌봄 시스템의 부재를 보여줍니다. 노인이 늘어나는데도 공적 돌봄은 턱없이 부족하고 결국 개인 가족이 감당하라는 얘기지요. 여러분, 혹시 부모님 병원에 모시고 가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때 마음이 어떠셨는지요? 한편으로는 내가 해야 할 일이라는 마음이 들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형제들은 뭐하고 있나 하는 서운함이 올라오죠. 특히 우리 세대는 효도라는 전통적 가치와 개인의 삶이라는 현대적 가치 사이에서 늘 갈등해요. 부모님께 잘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내 가정도 챙겨야 하고 내 노후도 준비해야 하고, 이런 상황에서 형제들과의 갈등까지 겹치면 정말 사방이 막힌 것 같은 기분이 들죠. 저도 형제들 때문에 마음 고생 심합니다. 부모님 간병은 결국 딸이 맡게 되더군요. 돈은 안 내면서 말은 제일 많은 형제 때문에 속 터집니다. 가족회의를 정기적으로 열어서 비용과 역할을 나누니까 갈등이 줄었어요. 노인 장기요양보험 등급 받으시면 본인 부담금이 많이 줄어들어요. 꼭 신청해보세요. 형제들이 각자 할 수 있는 걸로 나눴어요. 형은 병원 모시기, 저는 비용, 여동생은 주말 돌봄으로요. 저희 아버지는 요양원 가기 전에 가족들과 많은 얘기를 나누셨어요. 본인 의견을 들어보는 것도 중요해요. 아, 정말 현실적인 조언들을 보내주셨네요. 특히 노인 장기요양보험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데 등급을 받으시면 요양원 비용이 20% 정도로 줄어들 수 있어요. 그리고 가족회의를 통해 역할을 나누신 분의 이야기도 인상 깊네요. 우리 사회가 효도를 개인의 미덕으로만 남겨둘 게 아니라 제도적으로 나누어야 할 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형제 간 사랑은 갈등으로 바뀌고 남는 건 씻을 수 없는 상처뿐이겠지요. 하지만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작은 것부터 함께 나누다 보면 형제애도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족의 소중함에 대해 이야기한 바버라 구시의 명언 한 구절 전해드릴게요. 가족이란 결국 서로를 안아주고 곁에 있어주는 것이다. 부모님을 돌보는 일이 때로는 버겁고 형제 사이에 서운함이 생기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들이 서로 곁에 있어줄 때 그 무게는 조금은 덜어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세 번째 사연, 자녀 결혼 비용. 큰아이가 내년에 결혼을 합니다. 기쁜 일이지만 집 문제로 걱정이 큽니다. 예비 며느리 측에서 전세라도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솔직히 저희 형편에 쉽지 않습니다. 대학 등록금, 결혼 예물, 신혼집 다 부모가 해주는 게 당연한 듯 요구받으니 내가 자식을 키운 게 부모로서의 빚만 늘어난 건가 하는 씁쓸한 생각도 듭니다. 결혼은 두 젊은이의 사랑의 시작이어야 하는데 요즘은 양가의 재정 대결처럼 되어버렸습니다. 부모는 내 집 마련도 못했는데 자식 결혼에 또 집을 해줘야 하니 마치 끝나지 않는 경기에서 계속 돈을 내라는 요구를 받는 것 같죠. 여러분, 혹시 아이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첫 번째 든 생각이 뭐였나요? 축하해, 우리 아이야 였을까요? 아니면 아이고, 돈이 얼마나 들까 였을까요? 솔직히 후자였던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예전에는 결혼이 두 사람이 만나 새로운 가정을 이루는 일이었다면 지금은 두 집안의 경제력이 합쳐져야 하는 일이 되어버렸어요. 신랑 쪽에서 집을, 신부 쪽에서 혼수를 준비하던 시대도 지났죠. 이제는 양쪽 다 최대한 지원해야 겨우 신혼집을 마련할 수 있는 현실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 부모 세대가 그 비용을 감당하기에는 너무 큰 부담이라는 거예요. 집값은 천정부지로 올랐고 우리는 여전히 우리 노후도 준비해야 하는 상황이니까요. 아들 결혼시켜놓고 빚더미에 앉았습니다. 정말 서글퍼요. 자녀들이 부모 세대의 현실을 조금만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처음부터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겠다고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오히려 아이들이 이해해 주더라고요. 신혼부부 전세대출이나 신혼희망타운 같은 제도들도 있으니까 같이 알아보셔요. 우리 딸은 작은 혼례를 하겠다고 해서 정말 고마웠어요. 그 돈으로 신혼여행을 더 좋게 보냈죠. 와, 정말 지혜로운 분들이 많으시네요. 특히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겠다고 솔직하게 말씀하신 분, 정말 용기 있는 선택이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혼부부 전세대출이나 신혼희망타운 같은 정책들도 잘 활용하시면 부담을 많이 줄일 수 있어요. 사실 요즘 젊은 친구들도 부모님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우리 때문에 부모님이 고생하시는 게 아닌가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작은 혼례를 선택하는 커플들도 늘고 있고 신혼집도 처음엔 작게 시작하겠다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중요한 건 서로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부모는 우리 아이 결혼인데 뭐든 해줘야 한다는 부담을 갖지 말고 자녀들도 당연히 부모가 해줘야 한다는 생각을 버려야 해요. 사랑은 두 사람이 시작하는 것이지 부모의 지갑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사회가 이 당연한 원칙을 지킬 수 있도록 인식부터 바뀌어야 합니다. 그런데 들어보니 요즘 젊은 세대 중에도 부모님 부담을 덜어드리려는 마음을 가진 분들이 많은 것 같아 다행이에요.
대화만 잘하면 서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제시 잭슨의 명언 한 줄 들어보시고 가시죠. 자녀에게 필요한 것은 선물보다 당신의 존재이다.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는 없죠. 진짜 필요한 건 함께하고 있다는 느낌 아닐까요? 부모님이건 자신이건 서로의 마음과 시간을 나눌 수 있다면 부담도 조금 덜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사연입니다. 오늘 가장 많은 공감을 받을 것 같은 이야기예요. 네 번째 사연, 건강과 외로움. 저는 혼자 사는 55세 남성입니다. 갱년기 때문인지 요즘 건강도 급격히 나빠지고 밤마다 잠도 잘 오지 않습니다. 친구들에게 연락해보려다 다들 바쁘고 각자 생활이 있으니 자꾸만 망설여집니다. 나이 들수록 점점 외로움이 깊어지는 걸 느낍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마음은 점점 외로워지고 이게 바로 몸으로 느끼는 중년의 시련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젊을 땐 일과 가족이 바빠서 외로울 틈이 없었지만 중년이 되면 하나둘 빠져나가고 남는 건 고요와 허전함이죠. 하지만 청취자님 꼭 기억하세요. 외로움은 죄가 아니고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중요한 건 스스로를 가둬두지 않는 겁니다. 저도 반려견 덕분에 외로움이 많이 줄었어요. 산책하다 보니 이웃들과도 인사하게 되고요. 동호회 나가서 친구 사귀고 나니 다시 웃을 수 있었습니다. 보건소에서 하는 중년 남성 건강교실 참여해보세요. 저도 거기서 친구들 많이 만났어요. 헬스장에 다니면서 운동 친구들이 생겼네요. 나이 먹어도 새 친구는 만들 수 있더라고요. 주말마다 등산 모임에 나가요. 땀 흘리고 나면 기분이 정말 좋아져요. 정말 멋진 이야기들이네요. 반려동물, 동호회, 보건소 프로그램, 헬스장, 등산 모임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이 있군요. 특히 보건소에서 중년 남성을 위한 건강교실을 운영한다는 건 저도 처음 알았어요. 작은 모임, 동네 산책, 취미활동 그 작은 발걸음 하나가 우리를 다시 세상과 이어줍니다. 그리고 들어보니 중년에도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일이 전혀 불가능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진솔한 관계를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네 편의 사연을 만나봤습니다. 직장에서의 불안, 부모 부양 갈등, 자녀 결혼 부담, 그리고 외로움과 건강 문제까지 우리 중년 세대가 매일 부딪히는 현실이었죠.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라디오를 통해 누군가의 사연에 고개 끄덕이고 또 함께 눈시울 붉히는 것만으로도 우린 이미 서로의 짐을 조금은 나누고 있는 겁니다. 잠시 애니 딜러드의 명언 한마디 마지막으로 나눌게요. 나이 듦의 가장 확실한 징표는 외로움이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수도 있지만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의 감정은 현실입니다. 하지만 외로움이 우리 삶의 전부가 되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서로 연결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작은 만남 하나가 그 허전함을 조금씩 채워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오늘 보내주신 문자들을 보니 어려움 속에서도 길을 찾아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군요. 새로운 일자리를 찾으신 분, 가족과 현명하게 역할을 나누신 분, 자녀와 솔직하게 대화하신 분, 새로운 취미와 친구를 만나신 분들. 이 모든 이야기들이 오늘 함께 들으신 분들에게도 작은 희망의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버티느라 살아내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곁에 이 목소리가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라면서 내일도 우리 함께 한 걸음씩 나아가 봅시다. 인생의 중간쯤, 그 어디쯤에서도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가능하니까요. 저는 인생의 중간쯤에서의 DJ 강대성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혹시 오늘 이야기 중에 아, 이거 내 얘기네 하며 고개 끄덕이신 순간이 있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같은 길을 걷는 누군가에게 전하는 작은 응원이 됩니다.